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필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몇 가지 코디를 준비해왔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제일 쉽게 접할 수 있는 코디가 검흰으로 맞추는, 뭐 all black이나 검흰으로 맞추는 그런 코디를 되게 쉽게 접할 수 있잖아요. 그게 제일 쉽고 또 심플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랙을 위주로 한 코디도 좋아하지만 약간 컬러 포인트를 사용한, 아니면 색감이 많이 들어간 그런 코디를 또 좋아하기도 해요. 그게 아무래도 좀 더 코디가 재미있고 연출하는 것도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인데, 그래서 오늘은 컬러로 포인트를 준 코디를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어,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분, 제 첫 번째 코디 다들 보고 오셨는데요. 이 첫 번째 코디 같은 경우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all black으로 맞춘 후에 한 가지 아이템만 컬러 포인트를 줘본 코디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맨투맨 상의만 컬러 포인트를 줘봤는데요. 아무래도 검정에 정말 잘 어울리는 핫핑크색의 아이템을 사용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착용한 모자 같은 경우는 슈프림 고어텍스 콜라보 볼 캡이고요. 그리고 이 컬러 포인트를 준 맨투맨은 디스이즈네버댓에서 나온 맨투맨입니다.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는 미디에 레터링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너무 예쁜 조거 팬츠인데 이거는 노매뉴얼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신발은 약간 카키색이 섞여있긴 하지만 언뜻 봤을 적에 그냥 all black 같아 보이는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코디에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 코디 같은 경우는 되게 스트리트한 느낌도 나면서 편안한 느낌을 주는데 아무래도 이 상하의가 둘 다 다이마루 소재로 돼 있다 보니까 되게 추리한 느낌을 주는 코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집 앞에 나갈 때 하기도 좋을 것 같고 약간 꾸몄지만 꾸미지 않은 듯한 느낌을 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검정색으로 맞춘 후에 한 가지 아이템만 컬러 포인트를 주는 코디 같은 경우는 평소에 내가 all black만 입는데 약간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다, 아니면은 아직 컬러 포인트를 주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따라하기 쉬운 코디일 것 같습니다.
Unidentified.
네, 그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릴 코디는 약간 어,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코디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비니랑 신발을 다 노란색으로 맞춰가지고 되게 상콤해 보이는 그런 코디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이 코디 같은 경우는 뭐 흰 티에 청바지, 평소에 되게 자주 입는 무난한 코디인데 이렇게 노란색 포인트를 줌으로써 정말 굉장히 상콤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게 한번 연출해봤고요. 원래 노란색같이 쨍하고 밝은 컬러를 같이 매치해주면은 되게 사람이 밝아 보이고 상콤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저도 한번 상콤해 보이고자 이렇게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우선 제가 착용한 아이템을 설명드리자면은 이 비니 같은 경우는 스투시에서 나온 비니고요. 이 남색 자켓은 마하그리드 제품, 그리고 여기 안에 흰색 티셔츠는 노매뉴얼, 이 연청 바지는 비비씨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그리고 신발은 반스 제품인데 반스 같은 경우는 되게 컬러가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저는 신발이 검정 흰색밖에 없어요. 그러시는 분들은 반스나 컨버스처럼 색깔은 다양한데 가성비가 좋은 신발을 몇 켤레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맞춤 코디를 할 적에 이렇게 상하의가 아예 똑같은 세트의 제품을 입는 경우도 많기는 한데 그럴 경우는 약간의 용기도 필요하고 밖에 나갔을 적에 친구들이 조금 부담스러워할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깔맞춤을 하실 적에는 모자와 신발, 상의와 신발, 뭐 모자와 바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분적으로 텀을 주시고 깔을 맞춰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하!
자, 여러분 지금 보여드린 코디도 이렇게 깔맞춤을 한 코디긴 한데 보시면은 이렇게 티셔츠의 나염 색과 이 비니의 컬러를 맞춰봤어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티셔츠 나염 컬러랑 바지 컬러를 이렇게 깔맞춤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비니랑 이 티셔츠 나염 컬러를 한번 맞춰봤고, 왜 그 특정 브랜드들이 상징하는 컬러가 하나씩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슈프림 같은 경우는 빨강색 이렇게 떠오르는 것처럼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비니는 베이스크림이라는 제품의 비니인데 이 베이스크림은 약간 파란색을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후드도 보시면은 베이스크림 제품이라 그런지 이렇게 파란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깔을 한번 맞춰봤고요. 혹시 이렇게 깔 맞추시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한 브랜드 내에서 나온 상품이나 아니면 한 시즌 내에 나온 상품을 구입하시면은 보통 그 시즌마다 컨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같은 컬러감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시즌 내에 있는 제품을 구입하시면은 훨씬 더 코디하기가 쉬우실 수 있습니다. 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백화점 이렇게 가다가 마네킹 입은 거 다 주세요 이런 느낌? 이 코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나염 컬러랑 비니 컬러를 통일시켰다라는 것도 있지만 그 특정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색감을 보여주기 위한 코디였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 보여드린 코디는 형광색을 포인트로 준 코디였는데 어떠셨나요? 지금 제가 입은 티셔츠는 팔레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티셔츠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디네댓에서 나온 웜업 팬츠입니다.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검정색 베이스에 형광 나염을 찍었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형광 베이스에 검정색 나염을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이용해서 형광색 포인트를 줘봤고요. 보통 형광색 컬러가 들어간 옷들이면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심지어 이 바지 같은 경우는 타슬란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 강한데 그래서 한번 이런 슬링백으로 같이 연출해봤습니다. 슬링백도 원래는 이렇게 라이더들이 매는 그런 가방이었기 때문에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 강하거든요. 어, 이 가방 같은 경우는 어웬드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몇 가지 컬러 포인트를 이용한 코디 그리고 몇 가지 팁을 드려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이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 영상이 진짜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봐요. 안녕.
하나만 선택해. Yes, yes, yes.